내일이죠, 드디어.
그렇죠. 내일 결과가 어떻게 될 거다. 저는 말 못하겠어요. 용감하게 말하시는 분들이 있던데 그 세상 일이 어떻게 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laughs>
하지만 예.
하루만 참으면 안 틀릴 수 있어요.
예, 하지만 예.
말 안 하고 있으면 안 틀리거든요.
지금 판세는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 판세를 말할 수 있는 게 여당이 바라보는 판세하고 야당이 바라보는 판세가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요.
예.
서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그래도 여당이 좀 앞서고 야당이 좀 뒤처진다는 얘기는 야당도 인정하죠.
네. 전반적으로 야당이 열세다. 예, 여기서 맞습니다. 여기서 야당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통합당, 예, 보수 야당인 거죠.
예. 그 여론조사상 그렇다는 얘기죠?
예, 그리고 메시지를 보면은 알 수가 있어요. 일단 야당의 메시지가 심판에서 견제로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이 의미는 상당한 겁니다. 수세적이라는 거예요. 심판은 주체적인 것이고 주도권을 쥐는 것인데 이제 견제는 심판보다 훨씬 덜한 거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예.
자칫하면 우리 개헌 저지도 못합니다.
네.
뭐 이런 식의 논리들이 막판에 나오기 시작했죠.
그렇죠. 심판은 이제 압도하는 것이고 견제는 최소한 뭐 까치반만 남겨주십시오. 뭐 이런 이야기들도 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여당은 어떨까? 이낙연 위원장이 뭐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안정적 의석을 달라고 국민께 호소드린다. 효율적인 정치, 효율적인 행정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렇죠.
안정에 대한 이야기예요.
예, 예.
예. 그게 국난 극복 메시지를 더 부각하기 위해서 국정 효율을 강조하는 것인데 이게 애초에 무슨 탄핵 저지 이런 이야기하고는 완전히 분위기가 달라진 거죠.
그러네요.
네.
초창기에는 이 통합당이 이기면 문재인 대통령 탄핵한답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위성정당 만들어야 됩니다.
막 그랬었죠. <laughs>
뭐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리고 국정 효율이라는 이야기는 그냥 중간보다도 더 위를 놓고 말하는 거죠.
분위기가 변하긴 변했네요. 네. 그러니까 뭐 과반 이야기, 그다음에 국회 선진화법 180석 이야기, 뭐 개헌선 200석 이야기, 이런 이야기들이 막판에 등장하기 시작한 거예요.
네. 예. 예. 맞습니다. 어제 이제 우리 방송에 유시민 이사장이 나와가지고 180이란 거는 범진보 진영의 전체 의석을 희망한 것이다. 이렇게 설명하면서도 과거에 보수 진영이 200석 넘긴 적도 있지 않냐.
그랬었죠. 예. 그런 얘기도 했죠.
뭐 우리라고 못할 게 뭐냐.
그러니까
그리고 박형준 통합당 선대위원장은 뭐 개헌 저지선 100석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100석도 어렵다. 뭐 이런.
예. 두 개가 같은 이야기죠.
같은 얘기죠.
200 플러스 100은 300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민주당에서는 180이라는 이 숫자가 야당의 역결집, 견제 정서를 불러일으킬 것이다. 이렇게 우려해가지고 공식적으로는 130 플러스 알파, 이게 공식적인 목표치로 낮춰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쨌든 흐름은 이렇다는 거죠. 예.
예.
그런 흐름의 충돌이 막판에 벌어지는 거죠.
그렇죠. 내일이 선거인데요. 결국 마지막에는 뭐 공약 이런 거가 아니라 이 두 흐름과 정서의 충돌입니다.
그러니까요.
안정이냐 견제냐. 그리고 뭐 좀 전문적 용어로는 밴드웨건이냐 언더독이냐.
이거 뭐 4년마다 2년마다 듣는데 또 헷갈려요.
네. 그렇죠.
밴드웨건,
밴드웨건, wagon이 이제 마차인 거죠. 그러니까 마차에서 밴드를 이제 뭐 우리로 치면 꽹과리 치고 나팔 불면서 마차가 가면은 그 뒤로 쭉 따라간다.
쿵쿵짝 쿵짝 쿵짝 하면서 간다 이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쭉 행렬을 따라가는 심리. 그건 이제 대세론인 거죠.
대세론.
우리말로 치면은.
그러니까 여론조사상 앞선다 그러면 더 밀어주는, 더 밀어주는.
그죠. 따라가고 싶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언더독은 약자한테 힘을 실어서 강자를 견제하고자 하는 심리.
언더독은 뭐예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여론조사에 뒤친다 그러면 아이고 나라도 가서 한 표 찍어줘야지.
그렇죠. 예. 동정표 흔히 말하는 그런 것도 있는 거고.
어느 쪽이 강한 거예요?
이게 경우에 따라 다르다고 밖에 말씀드릴 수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대선 기준으로 보면 언더독 효과의 대표적인 예가 2002년 노무현 전 대통령의 당선입니다. 여기는 이제 경선에서부터 드라마를 써가지고 언더독 효과로 간 거고, 이제 밴드웨건 효과는 2012년 박근혜 전 대통령의 당선, 5년 동안 거의 지지율 1위를 한 번도 놓치지 않았던, 예, 그런 경우죠.
네. 그랬죠. 예. 계속 유지했죠. 총선의 경우는 어때요?
총선의 경우에는요, 두 개의 흐름이 같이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어떤 경우인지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예컨대 2004년 총선에 열린 우리당이 52석짜리 정당이 과반 차지했습니다. 이게 얼핏 보면 언더독 효과인데요. 총선 한 달쯤 전에는 이 탄핵 추진하고 그래가지고 180석 이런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예.
그러다가 한나라당에서 당시 박근혜 대표의 천막 당사, 그리고 이제 뭐 열린우리당 실언 이런 게 효과를 발휘하면서 거꾸로 한나라당의 언더독 효과가 나타났다. 두 자리 숫자 뭐 의석 나와도 다행이다 그랬는데 120석을 넘겨서 아주 선전을 했거든요.
네. 그랬었죠.
예, 그러니까 총선 내에서는 밴드웨건하고 언더독이 중첩되기도 합니다. 지난 총선의 경우에는 국민의당이 언더독 효과가 있었고요.
예, 예.
다만 이런 건 있어요.
뭐요?
절하고 뭐 이런 데는 보통 잘 안 되더라고요.
엎드려 절하는데 삼보일배 뭐 이런 거.
예. 뭐 그런 거 하는 쪽은요.
3000배 하시는 분도 있더라고요.
예. 근데 그 제가 뒤에 조금 설명을 드리겠는데 그 세력이 잘 안 된다. 그건 이제 공약이라든지 정책이 안 먹히는 상황이니까 막 크게 이제 걸어놓고 뭐 이런 게 잘 안 되는데, 근데 개별 선거구에 따라서 먹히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막판에 언더독 효과 혹은 뭐 동정표가 됐든 해서 뒤집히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근데 그것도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또 뭐요?
저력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 예.
그러니까 약자라고 해서 동정표가 나오는 게 아니라 강해야지 동정표가 붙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요. 저 사람 후보는 되게 괜찮은데 당이 좀 문제인 거 아닌가?
네.
이런 경우에 그 상대에 대한 견제 심리가 발현되고, 아, 저쪽 당이 어차피 잘 되는데 여기선 사람 한 명은 이 사람 살려주자 라는 식으로 언더독 효과를 거둘 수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전체 좀 세력보다는.
예.
거꾸로 이제 강한 당의 후보일 경우에라도 약점이 많으면은 자기 당 지지율만큼 못 찾아먹는 거죠.
그렇죠.
결국 이제 제가 두 가지 말씀드린 게 큰 흐름이라는 게 있는 것이고 하지만 253개 지역구에서는 하나하나의 작은 흐름들이 있다. 거기서는 하루만 해도 뭐 언더독이 생긴다는 거죠.
알겠습니다. 오늘 윤태곤 실장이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
<laughs> 네.
밴드웨건 언더독이 있는데 둘 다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매번 다릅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린 게 야구로 치면은 강공을 할 수도 있고 번트를 댈 수도 있고 뭐 경우에 따라 다른 거죠.
아이, 글쎄.
네.
또 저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지역구마다 다르고요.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습니다.
<laughs> 예.
결국 아무 말도 안 한 거예요.
맞습니다. 예.
<laughs> 그래요. 뉴스사이다였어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